당신은 어린 시절 잔인한 장난이나 괴롭힘으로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은 적이 있나요? 그 공포와 외로움이 아직도 가슴을 짓누르는 밤이 있나요? 놀랍게도 백오십 년 전 미국 시골 소년도 똑같은 고통을 겪었어요. 말 다리를 불로 지지는 무자비한 장난 속에서 그의 마음은 영원히 변했죠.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가 아니에요. 당신의 내일 마음의 평화를 되찾는 지혜를 속삭여 줄 거예요. 그 악마 같은 운명이 주는 교훈으로. 자, 편안히 눈을 감고 누워보세요. 역사의 속삭임에 귀 기울이며 깊은 잠으로 빠져들어요. 조용한 뉴햄프셔 시골 마을, 새벽 안개가 산등성이를 감싸던 그날. 어린 소년 허먼 웹스터 머드겟은 학교 운동장에서 친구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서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그들은 한 마리 말의 다리를 꺾어버렸다. 아니, 정확히는 불로 지져서. 소년의 얼굴이 창백해지며 비명이 터져나왔다. 고통의 비명, 그리고 공포의 그림자. 그 순간 세상이 변했다. 무자비한 장난은 아이의 마음에 영원한 상처를 새겼다. 그는 더 이상 평범한 소년이 아니었다. 그 안개 속에서 악마의 건축가가 태어나기 시작한 것이다. 빛이 스며드는 창가에서 천팔백육십일 년생 허먼 머드겟의 어린 시절은 평화로웠다. 벨몬트의 작은 농장, 사과나무가 바람에 살랑이는 저녁. 어머니는 성경을 읽으며 기도했고 아버지는 조용히 연장통을 닦았다. 하지만 학교는 지옥이었다. 아이들은 그를 괴롭혔다. 그 말의 다리 사건은 단순한 장난이 아니었다. 스켈레톤과 해부학 책을 보여주며 공포에 떨게 한 그날 이후 허먼은 변했다. 그는 해부학 서적에 매달렸다. 밤새도록 촛불 아래서 근육과 뼈의 비밀을 탐구했다. 피부 아래 숨겨진 그 구조가 그의 호기심을 사로잡았다. 부드러운 바람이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 속에서 그의 눈빛은 점점 차가워졌다. 이제 시간을 앞으로 돌려보자. 천팔백팔십 년대 초 미네소타의 작은 마을. 젊은 허먼은 약국 점원으로 일했다. 상쾌한 비냄새가 거리를 적시는 오후, 손님들이 들어서면 그는 미소를 지었다. 이 약이 당신을 구할 겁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속임수가 있었다. 보험 사기를 치기 시작한 것이다. 그는 약품을 훔쳐 팔고 가짜 약을 만들어 부를 쌓았다.
한 여인이 그의 약을 먹고 쓰러진 날, 거리는 고요했다. 그녀의 비명은 바람에 흩어졌다. 허먼은 차분히 현장을 정리했다. 그의 첫 번째 살인, 아직은 아니었다. 하지만 그 씨앗은 싹 텄다. 역사적 맥락에서 보자. 십구 세기 미국은 변화의 물결이었다. 남북전쟁 후 산업화가 밀려오며 사람들이 도시로 쏟아졌다. 허먼 머드겟은 이 혼란을 이용했다. 그는 이름을 바꿨다. H H 홈즈로. 천팔백팔십육 년 필라델피아 의과대학에서 의학을 공부하며 시체를 훔쳐 실험했다. 차가운 해부실, 램프 불빛이 반짝이는 그곳에서 그는 뼈를 썰고 살을 발라냈다. 인체는 완벽한 기계라고 중얼거렸다. 그의 실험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다. 보험금을 노린 치밀한 계획. 한 교수조차 그의 잔인함을 눈치채지 못했다. 이는 미국 최초의 연쇄살인범의 탄생을 예고했다. 통계적으로 십구 세기 후반 연쇄살인 사건은 드물었으나 홈즈는 그 선구자였다. 그의 지능은 아이큐 백사십 대로 추정되며 카리스마로 사람들을 홀렸다. 이제 시카고로 가자. 천팔백팔십육 년 가을, 호수에서 불어오는 습한 바람이 코트를 적시는 그 도시. 홈즈는 약국을 샀다. 육십삼 번가와 월러스 거리 모퉁이. 그는 건축가를 고용해 호텔을 짓기 시작했다. 아니, 살인성의 청사진을 그렸다. 세 층짜리 건물, 미로 같은 복도, 가스실, 산성탕, 구운 오븐, 비밀문. 천팔백구십삼 년 세계박람회를 앞두고 완성됐다. 백만 명의 방문객이 몰릴 그곳. 공사 현장에서는 망치 소리가 밤낮 없이 울렸다. 일꾼들이 사라질 때마다 홈즈는 미소 지었다. 새로운 인부가 올 겁니다. 상상해 보아라. 천팔백구십삼 년 여름 세계박람회. 시카고는 환호로 가득 찼다. 전등 불빛이 호수를 비추고 관람차가 하늘을 가른다. 젊은 여성들이 웃으며 호텔로 들어선다. 방이 예뻐요. 그녀들은 모른다. 문이 잠기고 가스가 스며드는 그 순간을. 홈즈의 방에서 그는 손님을 맞이했다. 매혹적인 미소, 부드러운 목소리. 편히 쉬세요. 복도 끝 비명소리가 메아리쳤지만 박람회의 소음에 묻혔다. 한 여인이 사라진 후 또 다른 이가 체크인했다. 그의 아내들은 의심조차 하지 않았다. 미리아, 네티, 그레이스 모두 그의 희생양이 될 운명이었다. 줌아웃 해보자.
홈즈의 살인성은 단순한 호텔이 아니었다. 십구 세기 미국의 어두운 면을 상징했다. 세계박람회는 진보의 상징, 백색 도시였다. 하지만 그 이면에 범죄가 도사렸다. 홈즈는 최소 이십일 명, 최대 이백 명을 살해한 것으로 추정된다. 그의 방법은 과학적이었다. 보험 사기, 시체 도굴, 호텔 설계. 천팔백구십오 년 체포 후 그의 자백은 충격이었다. 나는 악마였다. 교수형 전 그는 평온했다. 천팔백구십육 년 오월 칠일 새벽의 밧줄 아래서 끝났다. 그리고 이제 조용히 눈을 감아라. 안개 낀 뉴햄프셔 숲, 시카고 호수의 파도 소리. 역사 속 악마의 속삭임이 멀어진다. 바람이 속삭이듯 평화가 다가온다. 깊은 잠속으로. 천팔백구십삼 년 시카고 월드 박람회의 환한 불빛 아래에서 가장 호화로운 호텔이 솟아있었다. 거대한 창문 너머로 웃음소리가 새어나오고 향기로운 저녁 식사의 냄새가 거리를 맴돌았지만 그 안은 완벽한 정적의 미궁이었다. 방문객들은 모르고 있었다. 이 건물 H.H. 홈즈의 살인성이 세 층짜리 죽음의 함정임을. 바람이 시카고의 호수에서 불어오며 창틀을 스치던 그날, 젊은 여인이 문을 열고 들어섰다. 그녀의 발소리가 나무 바닥에 부드럽게 울렸다. 로비는 따뜻한 가스등 불빛으로 물들어 있었고 벽난로에서 장작이 타닥타닥 소리를 내며 환영하듯 타오르고 있었다. 환영합니다, 숙녀분. 특별한 방을 준비해 두었어요. 홈즈의 미소는 부드러웠다. 그의 목소리는 속삭임처럼 낮고 안심시키는 톤이었다. 그녀는 피곤한 미소를 지으며 계단을 올랐다. 일 층은 평범했다. 카페와 상점들이 즐비한 박람회 방문객들을 위한 완벽한 안식처. 하지만 이 층으로 올라서자 공기가 변했다. 복도는 미로처럼 꼬불꼬불 이어졌고 문들은 숫자도 없이 무작위로 배치되어 있었다. 그녀의 방 삼백이십 호. 문을 열자 부드러운 침대와 새하얀 린넨이 기다리고 있었다. 창밖으로는 박람회의 불꽃놀이가 터지는 소리가 멀리서 들려왔다. 그녀는 한숨을 쉬며 누웠다. 공기가 무거워지는 걸 느꼈을까? 천장에서 희미한 가스 냄새가 스며들기 시작했다. 무색무취의 가스, 치명적인 일산화탄소. 그녀의 눈꺼풀이 무거워지며 세상이 서서히 검게 물들었다. 이제 카메라를 뒤로 물러서 보자.
H H. 홈즈, 본명 허먼 웹스터 머드게트는 팔백육십일 년 뉴햄프셔에서 태어난 평범한 의학 전학생이었다. 그는 팔백팔십육 년 시카고로 이주해 약국을 열었고 그 옆에 이 거대한 건물을 짓기 시작했다. 건축가는 끊임없이 바뀌었다. 왜냐하면 홈즈가 직접 설계했기 때문이다. 그는 노동자들을 고용해 일부러 복잡한 구조를 만들고 그들을 사고로 없애버렸다. 이 살인성은 천팔백구십 년에 완공되었고 정확히 천팔백구십삼 년 월드 콜롬비아 박람회 기간에 최적의 위치 육십삼 번가와 월로스에 자리 잡았다. 수많은 방랑자, 여행자, 젊은 여인들이 이곳으로 모여들었다. 홈즈는 그들을 소멸시켰다. 경찰 추정에만 이십칠 구의 시신이 확인되었지만 실제로는 수십에서 수백 명일 수 있다. 다시 장면으로 들어가 보자. 삼 층 비명조차 새어나오지 않는 방들. 벽은 이중으로 소리를 막는 특수 재료로 덧대어져 있었다. 한 방 안, 철제 문이 잠기고 바닥이 천천히 기울어지기 시작한다. 희생자는 미끄러져 내려가는 비밀 통로로 떨어진다. 통로는 건물 벽을 따라 구불구불 이어져 지하로 향한다. 지하실, 습기 찬 공기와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찌른다. 거기엔 석회통과 산성 용액이 담긴 통들이 기다리고 있었다. 시신은 산에 녹아내리거나 소각로에서 재로 변했다. 홈즈의 소각로는 석탄으로 뜨겁게 달아올라 뼈마디조차 태워버렸다. 불꽃이 일렁이는 소리만이 그곳의 유일한 증인이었다. 상상해보아라. 가스실의 문이 열릴 때의 그 냄새, 퀴퀴한 습기와 화학약품의 날카로운 자극. 희생자들은 대부분 여성이었다. 홈즈의 아내들, 연인들, 그리고 이름 모를 박람회 방문객들. 그는 보험 사기를 치며 돈을 모았고 약국에서 얻은 지식으로 독극물을 다뤘다. 한 여인 에밀리 커티스는 그의 비서였다. 그녀는 이 층 사무실에서 서류를 정리하다가 실종되었다. 복도 끝 가짜 벽 뒤로 숨겨진 방. 문이 잠기고 바닥에 함정이 열리며 그녀는 추락했다. 지하에서 홈즈가 기다리고 있었다. 그의 손에 든 메스, 의학 지식으로 해부된 시신, 뼈는 팔찌와 반지로 가공되어 팔렸다. 이제 확대해서 보자. 이 살인성은 단순한 범죄 현장이 아니었다. 십구 세기 미국의 어두운 면을 상징한다.
산업화의 물결 속 시카고는 투샤 두시였다. 스톡야드의 고기 공장처럼 인간이 기계처럼 처리되는 시대. 홈즈는 그 상징이었다. 그는 약 오십 건의 보험 사기를 저질렀고 건물을 여러 차례 개조하며 함정을 추가했다. 엘리베이터는 수동으로 작동되었고 홈즈만이 밧줄을 조종했다. 고장난 엘리베이터는 희생자를 뜨거운 증기방으로 떨어뜨렸다. 가스파이프는 그의 손끝에서 제어되었다. 밤이 깊어지면 건물은 고요했다. 박람회의 재즈 음악이 멀리서 들려오지만 살인성 안은 바람소리만 스쳤다. 홈즈는 삼 층 자기 방에서 잠들었다. 꿈속에서 그의 희생자들이 속삭였을까? 아니, 그는 차가웠다. 천팔백구십사 년 동업자 벤자민 프랭클린 피츠패트릭이 배신을 고하고 홈즈는 체포되었다. 경찰이 살인성을 급습했을 때 그들은 충격에 빠졌다. 지하실의 산통에서 녹아내린 뼈 조각들, 소각로의 재더미, 피 묻은 해부대. 건물은 불태워졌다. 천팔백구십오 년 홈즈는 교수형으로 처형되었다. 그의 마지막 말은 내 인생의 신은 없었다. 하지만 미스터리는 남았다. 이백 명 이상의 실종자들, 박람회 기간 수많은 사람들이 사라졌다. 살인성은 그들의 무덤이었을까? 오늘날 그 자리는 사무실 건물로 변했지만 밤이면 여전히 정적이 속삭인다. 바람이 스치고 먼 불빛이 창문을 비추며 영원한 미궁이 되살아난다. 이제 눈을 감아보아라. 호수의 파도 소리, 장작 타는 불꽃, 부드러운 침대 린넨. 모든 것이 평화로워진다. 살인성의 비밀은 밤속으로 스며들고 너는 깊은 잠에 빠져든다. 편안한 밤 되길. 시카고의 번잡한 거리 한복판. 천팔백구십삼 년 여름의 열기가 피부에 달라붙듯 끈적거리는 그곳에서 한 남자가 미소를 지으며 손님을 맞이했다. 겉으로는 완벽한 약사였다. 세련된 양복, 부드러운 말투, 그리고 눈빛에 스며든 매력. 하지만 그의 호텔 지하, 가스 불꽃이 희미하게 깜빡이는 방 안에서는 사랑스러운 여인의 비명이 메아리쳤다. 그녀의 입가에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도강개가 모든 소리를 삼켰다. 이곳은 낙원처럼 보였으나 뼈의 제국이었다. 에이치에이치 홈즈, 미국 최초의 연쇄살인마의 성. 홈즈의 본명은 헤르만 웨버터 무터. 천팔백구십일 년 뉴햄프셔의 가난한 농가에서 태어났다. 어린 시절 학교 친구들이 소의 내장을 채워넣고 그를 괴롭혔던 기억이 그의 마음에 독초를 심었다.
의학 공부 중 해부학에 매료된 그는 시체를 다루는데 천부적인 재능을 보였다. 천팔백팔십육 년 시카고로 이주한 그는 약국을 사들여 자신의 제국을 세우기 시작했다. 그 건물, 살인성이라 불린 삼 층짜리 요새는 미로처럼 복잡했다. 비밀 통로, 가스실, 소각로, 그리고 시체를 가공하는 방들. 천팔백구십삼 년 세계 박람회로 몰려든 수천 명의 관광객을 노렸다. 상상해 보십시오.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오후, 젊은 미망인 벨라 체스티어 벨몬트가 그 문을 두드린다. 그녀의 남편은 최근 실종됐고 홈즈는 위로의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안으로 이끈다. 여기서 일하세요. 안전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꿀처럼 달콤했다. 하지만 밤이 깊어지면 벨라는 지하실로 유인당한다. 문이 잠기고 천장에서 독가스가 뿜어져 나온다. 그녀의 몸이 경련을 일으키며 쓰러진다. 홈즈는 차분히 다가가 옷을 벗기고 보험금을 노린 증거를 지운다. 그녀의 시신은 산성 용액에 녹거나 뼈만 추출되어 의대에 팔려나간다. 한 구당 오십 달러. 그의 사업이었다. 홈즈의 웹은 연인들로 뒤덮였다. 그는 비개미로 살았다. 첫 아내 클라라 러벨과 결혼한 후 줄리아 스미스, 네티, 에미라인, 그리고 수십 명의 여인들을 속였다. 에밀리 스트렌트, 노르웨이 이민자 여인. 그녀는 홈즈의 약국에서 일하며 사랑에 빠졌다. 하지만 임신한 그녀를 버리지 않기 위해 홈즈는 그녀를 성으로 데려와 살해했다. 아이의 뼈까지 상품으로. 또 다른 연인 찰스 패체라는 남자는 홈즈의 공범으로 시작했으나 질투에 사로잡혀 배신하려 했다. 홈즈는 그를 산성탕에 빠뜨렸다. 시체는 증발했다. 이 잔혹함의 배후에는 경제적 야망이 있었다. 십구 세기 말 미국은 산업화의 소용돌이였다. 시카고는 고기공장과 철도로 번영했으나 빈민들은 굶주렸다. 홈즈는 이 혼란을 이용했다. 보험 사기를 위해 가족을 죽이고 부동산을 사들여 불태웠다. 천팔백구십사 년 그의 파트너 벤자민 피셀은 압박에 못 이겨 자백하려 했으나 홈즈의 손에 죽었다. 시체 더미가 쌓일수록 공범인 패트릭 퀸튼과 로렌자 채프먼은 공포에 떨었다. 채프먼은 결국 경찰에 밀고했다. 그는 악마입니다. 뼈를 팔았어요. 역사적 맥락에서 보자면 홈즈는 빅토리아 시대의 어두운 면을 상징한다.
의학의 발전으로 시체 수요가 폭증했으나 법은 미비했다. 그는 이를 악용해 열 명 이상을 살해한 것으로 추정된다. 실제 희생자는 이백 명에 이를 수 있다. 세계박람회는 그의 황금기였다. 수천 명이 그의 함정에 빠졌다. 하지만 천팔백구십사 년 인디애나에서 체포됐다. 보험 사기 혐의로. 재판 중 그는 침착하게 증언했다. 나는 죄가 없습니다. 그러나 감옥에서 채프먼의 증언이 그를 무너뜨렸다. 지하실 발굴은 공포였다. 산성통 속 녹아내린 뼈 조각들, 여성의 머리카락 뭉치, 혈흔이 스며든 벽, 소각로에서 나온 재. 뉴욕타임스는 지옥의 건축가라 불렀다. 천팔백구십육 년 오월 칠일 필라델피아 교수형장에서 그는 마지막 말을 남겼다. 내 목을 매는 자들은 영원한 저주를 받을 것이다. 밧줄이 당겨지며 그의 시대가 끝났다. 성은 불에 타 무너졌다. 홈즈의 유산은 지속된다. 그는 현대 포렌식의 아버지라 할 수 있다. 그의 범죄가 범죄학을 촉진했다. 에프비아이의 초기 살해 연구가 됐다. 뼈의 제국은 무너졌으나 그 그림자는 여전히 시카고의 바람에 스며든다. 이제 눈을 감으시라. 비가 내리는 거리소리, 희미한 가스 불꽃, 그리고 영원한 침묵이 당신을 감싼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비가 내리는 새벽, 팔다리가 묶인 채 묵직한 밧줄이 목에 감기는 그 순간, 군중의 함성은 오히려 고요했다. 천팔백구십오 년 오월 칠일 필라델피아의 모이어리 가석방 교도소 뜰. H H 홈즈, 아니 허먼 웨버트 머드겟은 단두대로 끌려나왔다. 그의 눈은 차갑게 빛났고 입계는 미소가 스쳤다. 나는 푸빌육일 명을 죽였다. 그 고백이 바람에 흩어지듯 흘러나왔다. 그러나 밧줄이 끊어지지 않았다. 교수형은 실패했다. 세 번의 시도 끝에야 그의 몸이 축 늘어졌다. 이 순간 미국은 처음으로 악마의 성주인을 목격했다. 숨막히는 습기찬 공기 속에서 그의 유령 같은 고백이 아직도 메아리친다. 상상해 보십시오. 교도소 뜰의 진흙탕 바닥, 차가운 비가 얼굴을 때리는 그 느낌. 군중은 우산 아래서 속삭였다. 저놈이 진짜 악마인가? 홈즈는 삼십육 세였다. 키 크고 매력적인 미소의 남자. 시카고 박람회 시기, 그는 살인성이라 불린 삼 층 건물을 짓고 수십 명의 여성을 유인했다. 지하실의 산성풀과 가스실, 비밀 통로.
비명소리가 새어나오지 않도록 설계된 그곳에서 희생자들은 증발했다. 벤자민 푸시, 그의 피해자 중 하나는 사라진 연인들을 추적하다 홈즈의 비밀을 파헤쳤다. 푸시는 성 안의 가구를 샅샅이 뒤졌다. 여기서 죽은 자들의 뼈가 있다. 그의 증언이 재판을 불태웠다. 이제 카메라를 당겨보자. 재판정 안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필라델피아 법원. 나무 벤치에 삐걱거리는 소리, 변호사들의 낮은 속삭임. 판사 에드먼드 터피는 망치를 두드렸다. 허먼 홈즈, 당신은 범죄의 화신이다. 검사는 천팔백구십삼 년 시카고에서 시작된 악몽을 풀어냈다. 홈즈는 약국 주인으로 위장해 월드 박람회 호텔을 건설했다. 천팔백구십삼 년 수백만 관광객이 몰린 그곳. 그는 직원과 손님을 골라 유혹했다. 엠마, 네티, 수잔. 그녀들의 실종은 성 안에서 끝났다. 지하실의 시체 해체실, 화로에서 타오르는 뼈. 홈즈는 보험 사기를 위해 말도 죽였다. 그의 동업자 로버트 패처과 벤자민 푸시는 배신당했다. 푸시는 성을 불태우려 했으나 홈즈의 손에 잡혔다. 홈즈의 고백은 재판 마지막 날 터져나왔다. 나는 수부 일곱 명을 살해했다. 아이들까지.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다. 사탄 숭배의식, 군중은 속삭였다. 검은 미사와 악마 계약. 그러나 증거는 없었다. 변호사 로버트 샌포드는 광기를 주장했다. 정신의학자 존 톰슨은 증언했다. 그는 반사회적 인격이다. 배심원은 네 시간 만에 사형을 선고했다. 법정 밖 신문은 악마의 고백으로 도배됐다. 윌리엄 핑크턴 형사국은 그의 과거를 파헤쳤다. 천팔백팔십육 년 뉴욕의 첫 살인, 아내의 연인, 홈즈의 삶은 사기와 살인의 연속이었다. 교수형 당일로 돌아가 보자. 새벽 열 시 십칠 분. 사형 집행인 윌리엄 코크런은 밧줄을 매만졌다. 첫 번째 낙하. 밧줄이 끊어졌다. 홈즈의 몸이 바닥에 부딪혔다. 군중의 비명. 악마가 살아남았다. 의사가 맥박을 확인했다. 살아있었다. 두 번째 시도, 다시 실패. 세 번째에야 목이 부러졌다. 그의 마지막 말. 사랑하는 이를 위해 기도하라. 그러나 속으로는 웃고 있었다. 교도소장 마이클 맥그루어가 회고했다. 그의 눈은 죽어서도 빛났다. 시체는 석회에 묻혔다. 훔치려는 자들을 막기 위해. 이제 확대해서 보자. 홈즈의 유산은 미국 연쇄살인의 청사진이다. 십구 세기 말 과학과 산업화의 시대.
다윈의 진화론이 도덕을 흔들었다. 뉴욕타임스는 현대판 블루버디라 불렀다. 그의 성은 육십여 방, 백 개 문, 미로 같은 설계. 피해자 추정 스물여섯 명에서 이백 명까지. 현대 포렌식은 재조명한다. 이천십칠 년 노스웨스턴 대학의 디엔에이 분석. 그의 무덤에서 추출된 유골. 홈즈 본인 맞다. 그러나 지하실 발굴은 빈손. 천팔백구십오 년 화재로 증거 소실. 에프비아이 프로파일러는 분석했다. 홈즈는 조직적 살인자, 테드 번디의 선조. 그의 방법, 유혹, 포획, 해체는 이십 세기 살인자들의 템플릿이 됐다. 공상해 보십시오. 시카고의 살인성 지하실. 습기 찬 벽, 산성 냄새, 희생자의 마지막 숨소리. 홈즈는 노트에 기록했다. 완벽한 범죄. 그러나 푸시의 추적이 그를 무너뜨렸다. 재판 기록 팔천 페이지. 그의 편지. 나는 악마가 아니다. 단지 사업가일 뿐. 사탄 숭배 루머는 노란 언론의 산물. 그러나 그의 냉혹함은 초인간적이었다. 천팔백구십육 년 오월 칠일 교수대 위 비바람 속 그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웠다. 밧줄이 당겨지는 소리. 그리고 고요. 홈즈의 시대는 변화의 물결이었다. 천팔백구십삼 년 컬럼비아 박람회 이천칠백만 방문자. 번영 뒤에 숨은 어둠. 그는 그 틈을 파고들었다. 경제 불안, 도시화. 여성 노동자가 늘었다. 홈즈는 그들을 노렸다. 현대 연구, 아메리칸 사이코패스의 탄생. 로버트 헤어의 양의 침묵에서 홈즈는 원형. 그의 고백, 후위졸명, 과소평가, 피해자 명단, 줄리아 스미스와 딸, 에밀리 스트란데, 수십 명의 말단 이름 없는 자들. 마지막 장면. 교수 후 그의 시신은 콘크리트에 묻혔다. 이천십삼 년 후손들의 발굴 요청, 디엔에이 테스트로 확인, 홈즈의 뼈, 악마의 흔적. 그러나 진짜 공포는 그의 아이디어다. 완벽한 함정, 숨겨진 죽음의 건축. 미국은 그로부터 배웠다. 연쇄살인 대응의 시작. 에프비아이 행동과학팀의 뿌리. 홈스는 죽었으나 그의 그림자는 여전하다. 밤하늘 아래 살인성의 유령이 속삭인다. 나는 아직 여기 있다. 이제 눈을 감으십시오. 비 내리는 교수대, 고요한 고백의 메아리. 세월이 흘러도 그 냉기는 가시지 않는다. 평화롭게 잠드소서.